아, 이거 우리 와이프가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?
너나 잘해라 할 거겠지.
<laughs>
문제를 남겨주시면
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.
혹시 법인에 퇴직연금 가입하셨나요?
그럼요. 당연하죠.
퇴직연금이 어떤 분들은 의무냐 아니냐부터 시작해서 도대체 어떻게 가입하느냐 이런 얘기들도 있고, 또 뭐 가입했을 때 뭐 특별한 혜택이 있냐 하는데, 세무사 입장에서 퇴직연금을 가입해야 되는 이유 혹시 한번 설명해 주신다면?
음. 네. 음. 네. 네. 일단은 무조건입니다. 그거 의무예요. 이게 <laughs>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가 아니라 지금 사실 법의 의무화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고요.
음.
법인들은 다 해야 됩니다. 근데 왜 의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느냐? 음. 벌칙 규정이 없어서 그래요.
뭐 제재사항이 없으면 저희는 기본적으로 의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네, 제재상이 없어서. 근데 저처럼 직원을 생각하는 진정한 오너라면 <laughs> 퇴직금을 안 줄 수는 없잖아요.
네. 음. 아. 어. 음.
그리고 퇴직금 줄 때 되면 꼭 돈이 없어요, 이게.
음. 그렇죠.
그리고 퇴직을 한다는 거는 업체가 어려웠을 때 이제 퇴직을 할 수 있잖아요.
음.
그냥 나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중소기업 보면 직원들 잘 내보내지 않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급여가 밀리거나 그만큼 이제 어려운 경기 상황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인력 구조조정을 할 때 돈도 없으면 퇴직금도 못 주죠.
그럼요. 네. 없으니까 망하는데 퇴직금을 못 주는 게 당연하지.
그렇죠.
그러면 이제 막 난리가 나는 거죠. 가족같이 했는데 퇴직금을 안 주면 가족, 가족 같은 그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.
그러니까 그럴 때를 위해서 준비하는 건 알겠는데 세무 입장에서 장점이 뭔지 얘기하시라고.
네? <laughs> 네. 아, 세무 입장에서.
아.
잘 될 때, 잘 될 때도 퇴직급여를 주는 건 당연합니다.
음.
이게 이제 뭐 퇴직급여 제도가 확정급여형, 확정기형 뭐 이런 게 있지만, 네.
그렇죠. 복잡하죠.
일단은 퇴직연금, 퇴직연금 상품은 세무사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파워풀한 게 비용 처리가 됩니다. 그때그때 바로바로. 얼마나 좋습니까?
그렇죠.
이익이 난다? 음. 퇴직연금을 넣어야죠. 그러면 비용 처리가 되고 세금을 줄일 수 있잖아요.
음.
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직원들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오너들도 마찬가지예요.
그렇죠.
오너들에 대해서 퇴직금을 줄 수 있잖아요. 당연히 줘야 되고. 그러면 뭐 정관이나 이런 데 이제 몇 배수 줄 수 있다 이런 게 다 규정이 돼 있어요.
그렇죠.
그러면 이익이 난다. 그러면 내가 이 돈을 법인에서 뺄 게 아니라 나도 노후를 준비해야 되잖아. 그럼 퇴직연금에 넣는 거죠. 그럼 법인에서 비용 처리가 돼요. 그럼 이게 얼마까지 넣어도 되느냐? 이게 이제 궁금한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냥 넣으면 됩니다. 넣는 만큼 돼요.
그냥 넣으면 된다?
어, 넣는 만큼 돼요.
자, 이 질문은 보통 이제 일 년을 계산을 하면 직원들의 급여와 뭐 이런 걸 따져서 퇴직금을 얼마를 넣어야 된다가 계산이 되거든요.
비용 처리가. 네. 그렇죠.
근데 이게 백인데 얼마를 넣어도 된다는 건 이백을 넣어도 된다.
음. 어, 그럼.
이런 얘기인데, 그럼 이백을 넣게 되면 이 질문 아까 뭐 넣을 수야 있죠.
네. 아, 그럼요.
미리 싹 했다는데.
음, 음.
그럼 이백 넣으면 이백만큼 다 비용 처리 되나요? 이 질문으로 돌아올 텐데요.
됩니다.
어.
돼요. <laughs> 이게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, 이제 직원들은 어차피 상관이 없고요.
자, 뭐. 음.
직원들 퇴직금 더 준다고 뭐라는 데는 아무도 없습니다. 문제는 임원이에요.
음.
임직원에서 직원이 아닌 임원에 대해서는 정관에 퇴직급의 한도가 있습니다.
그렇죠.
어느 정도 이상 주면 안 된다. 이 한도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걸 따지는 거는 퇴직을 했을 때예요.
퇴직해서 지급할 시점.
지급할 때 이게 퇴직금을 더 줬냐 덜 줬냐 이거는 퇴직금으로 인정 안 하겠다 이거에 대한 따지는 건 퇴직할 때.
그쵸.
그러면 근무 중일 때는 그걸 따지지 않아요.
음.
그래서 근무 중일 때는 퇴직연금을 넣었다. 그거는 문제 삼지 않습니다. 세법상 비용 처리를 하게 돼 있어요.
음, 일단 적립 단계에서는 얼마를 넣든 더 넣더라도 비용 처리는 가능하고, 뭐 이제 지급 시점에 그거는 더 줬냐 덜 줬냐 세금을 어떻게 되냐 따지는 건데, 자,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뭐냐면 많은 가족법인들이 있어요.
맞습니다. 응. 그렇죠. 예. 예.
일반 법인들은 이제 외부 근로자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당연히 퇴직금, 뭐 퇴직연금 가입해서 준비를 하는데, 어, 가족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퇴직연금을 원래 가입하거나 생각해 보신 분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음. 네.
왜냐면 뭐 내 회사고 직원들도 대부분 가족이고, 물론 외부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가입을 하지만 이거에 대한 뭐 중요성을 느끼지 못했는데 최근 들어서 많이 늘어났어요.
네. 음. 네. 음.
저희가 이제 이십사 년도 거를 결산을 하고 있고 준비를 하는데, 야, 이익들 많이 나시고 뭐 이자 배당 주식이 늘어나면서 야, 세금 많이 나겠다 걱정을 했는데, 어라?
음. 네.
퇴직연금을 많이들 가입하셨고 준비를 해서 이게 비용 처리가 다 되다 보니, 야, 이억이 넘어가서 십구 퍼센트 받을 걸 그냥 이억 미만으로 떨어뜨려서 구 퍼센트로 가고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얼마나 아깝습니까?
그러니까요. 이거 꼭 노린 것처럼. 예.
아, 그건 아니죠. 그건 아니고.
그렇죠. 이렇게 준비들을 하고 계신데, 자, 가족법인들 음.
네네네.
왜 이렇게 퇴직연금에 요즘 열을 올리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.
우선 가족이 우선이죠.
뭐,
가족에게 잘하는 사람이 남에게도 잘하는 겁니다.
음, 네.
아, 이거 우리 와이프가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?
너나 잘해라 할 거겠지.
<laughs> 그런 것처럼, 아니, 가족이라도 그냥 쓰면 안 되죠.
네, 네.
정상적으로 급여를 줘야 되고, 아, 퇴직금도 줘야죠.
아, 당연하죠. 음.
근데 이게 가족이라는 이유로 소홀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챙겨줘야 됩니다. 그래서 퇴직금을 줘야 된다.
음.
근데 그게 법인세도 줄일 수 있네? 그럼 일석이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래서 많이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여기 영상을 보시면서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퇴직연금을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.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그렇죠.
네, 저희 거래처들을 보면 보통 은행에 많이 가입하고 있거든요.
그렇죠. 은행 아니면 이제 뭐 금융투자자본 증권사도 하긴 하는데 다 거절해.
은행이, 은행에 월등히 많아요.
어.
왜냐? 대출을 하면 퇴직연금을 꼭 이렇게 하더라고.
음, 음, 음.
이게.
이렇게 꺾는다거나.
<laughs> 그래서 이, 그렇죠.
<laughs> 여튼, 네. 뭐 그런 건 불법이지만, 네.
이렇게 가입을 많이 했는데 사실 은행보다는 연금은 어쨌든 투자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저희 가족법인 오시는 분들 보면 거의 투자하시는 분들인데 증권사에 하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제도적으로 약간 제가 시스템 설명드리면 퇴직연금이라는 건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 퇴직연금 규약 신고를 노동부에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노동부에서 이게 규약이 수리됐다는 통보서를 회사로 보내줍니다.
그렇죠.
그 다음에 증권사에서 가입이 가능해요.
음, 음.
그러면 퇴직연금을 다루는 게 거의 증권사 본사에 있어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본사에서 움직여줘야지 이 규약 신고랑 수리 통보서가 되고, 그 다음에 계좌 개설부터는 지점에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본사에서 움직여야 되지 않습니까? 뭐 가족법인 두 명, 세 명 이게 잘 안 간단 말이죠. 이게 하고 싶어도.
돈도 안 되고 일만 많고. <laughs>
근데 저 입장에서는 해놓으면 나쁠 건 없어요. 그래서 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 잘 안 된다.
음. 일단은 뭐 지금 얘기를 현업에서 저희가 이렇게 지켜보면 퇴직연금을 보통 이제 은행들 가는데, 왜냐면 은행이 이제 접점이 좋으니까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은행에서도 많이들 거절하거나 좀 불편한 경우도 있어요. 인원이 안 되거나 뭐 소규모면 사실 서류 준비도 까다롭고, 예, 은행에도 담당 직원이 지정은 돼 있지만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, 또 그러다 보면 본사에서 나와야 되고.
귀찮죠. 맞습니다. 음.
근데 고객 입장에서는 은행이 좀 가까워서 좀 편리할 수는 있겠지만 요즘은 대부분 이제 주식이나 운용 과정에 있어서 증권사 계좌를 썼을 때 좀 더 활용도가 더 큰 부분이 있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증권사에 좀 알아봤더니, 아, 증권사는 본사가 움직여야 돼서 힘들대.
음.
근데 이 과정이 <laughs> 그렇죠.
일단 그걸 물어. 몇 명이죠? 이렇게. 한 이십 명? 어유, 해드려야죠.
예, 이게 이제 그러면 이제 기준이 어려운데 그 어려운 이유 중에 아까 말씀을 하셨죠.
세 명? <laughs>
이제 노동부에 신고해야 되는 규약 이런 업무 절차 때문인데 이 부분만 잘 해결해낼 수 있다면 증권사로 가실 수 있다.
음, 음. 그렇죠. 음. 네.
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서 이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우리 박승사가 이제 이 부분을 좀 서포트할 수 있다.
서포트 해드릴 수 있습니다.
음.
제가 해봤기 때문에.
그렇죠. 서포트해서 저희가 이제 뭐 저희 업체들 아니면 앞으로 이제 관리하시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문의를 주시면 이제 그 부분에서 진행이 가능할 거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. 일단 뭐 조금 주객이 전도돼서 꼭 퇴직연금 팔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졌는데 <laughs> 그런 의도도 있겠지만 <laughs> 당연히 세금을 절세 차원에서 특히 가족법인이라면 오히려 퇴직연금 더 적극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많더라.
네. 그럼요. 네.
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검토하셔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 가족법인의 절세 첫걸음, 퇴직연금 가입하기.
할 수 있는 건 다 하셔야 됩니다.